그렇게 카이사르는 임종 전에 연설을 끝냈어. 삶의 마지막 신단에 오르는 그 순간에 그녀는 처음으로 전장에 나섰을 때 동족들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겼지.
그대들에게 황금피를 나눠줬으니 용맹한 동족들이여, 이제 나와 함께 운명의 주인이 되자!
카이사르는 죽었어. 어떤 사람은 그 글래디오럼 경이 주군을 살해한 배신자라고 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폭군을 얕은 물에 가두고 홀로 떠나 카이사르는 율법을 다시 쓰기 위해 자결해야 했다고 했지. 그녀의 죽음에 대한 기록은 끝이 없지만 오늘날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건 그 기사가 소용돌이를 떠났을 때도 카이사르는 여전히 그녀들의 과거 정복을 되뇌이고 있었다는 거지. 이는 그녀의 삶의 시작과 끝이야.
아닙니다. 카이사르님 같이 존귀하신 분께서 어찌 직접 전장에 나서신단 말입니까? 부디 제게 기술을 맡겨주시죠.
그대에게 묻지. 나무정원 서쪽 관문의 수비군은 항복했는가?
그들은 카이사르님의 위명을 듣자마자 바람처럼 도망쳤고 황금 고치 관문은 현재 제일 군단에 넘어갔습니다.
잘됐군. 도루스인들의 유격부대는 어떻게 됐지?
제삼 군단이 이틀 전 산불을 일으켜 분지 서쪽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며칠만 지나면...
이제 충분하다. 전쟁의 기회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법이고 우리는 더 기다릴 수도 없지. 마지막으로 라돈인들의 포격 진지는 이제 몇 개나 남아있는가?
모두 제거했습니다. 제이 군단과 제사 군단이 그들을 완벽히 소탕했죠.
잘됐군. 이제 그들은 테러도 지원병도 화력 지원을 받을 수도 없으니 우리 군이 빠르게 깨달음의 나무 정원을 해방할 수 있을 것이다. 총돌격은 내일 종막시가 지난 순간 시작될 것이다. 잊지 마라. 내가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동맹의 깃발이 쓰러지지 않는 한 너희는 절대로 전진을 멈춰서는 안 된다. 적군의 전사들은 그 자리에서 처치하고 반항하는 철학자들은 모두 병영으로 압송해서 군법에 따라 처리해라. 그리고 절대로 장소를 파손해서는 안 되니 가서 정군에게 알려라.
네, 죽음을 앞둔 자로서 카이사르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보고합니다. 산의 백성들이 격렬히 저항 중이며 소문으로만 듣던 산을 일군자가 직접 전장에 나섰습니다. 그들의 진영엔 빈틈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억지로 공격할 필요 없다. 각 군단의 척후병을 파견해 이별시까지 모두 트레토스 평원 안으로 후퇴하라고 해라.
그건 항복할 생각인가요?
전략 교체다. 정면 전선에는 땅을 다스리는 복룡이 있으니 그걸로 충분하지.
공룡이면 테라복스, 그 멍청한 드로마스를 말하는 건가요? 그가 뭘 할 수 있다는 거죠?
멍청하다고? 아니, 그는 지오리오스의 모든 창조물 중에 가장 똑똑하고 오로지 그만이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 그가 직접 대지의 동족을 처리하도록 하겠다. 이제 우리는 빠르게 이동해서 먼저 남은 적을 처치하자. 적의 모욕엔 가장 뜨거운 복수로 응하고 신을 죽인 자의 월계관을 내 머리에 쓰겠다.
하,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조치하죠. 죽음을 앞둔 자로서 카이사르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카이사르님, 운명 삼상의 신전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그들은 항복을 거부했고 이번 회신이 우리에게 보내는 최후 통첩이라고 했습니다. 하! 가서 지휘관들에게 카이사르의 친필 지시가 내려지기 전까진 절대 함부로 공격하지 말라고 전해라. 이 명을 어기는 자는 가차없이 처단하겠다. 그, 그게 무슨 뜻이죠? 운명 삼상의 사제들은 군인이 아니라 정치가니 그들이 맹목적으로 저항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죽어가는 녀석들은 단기적인 목적을 위해 최선을 다하기에 그들의 적들보다 더 똑똑하지. 나는 그들을 이길 수 없다. 게다가 신탁도 그들의 전쟁 기계에 불과하고 내게는 그런 행운이 없지. 함부로 전투를 시작하면 우리가 불리해지고 우리의 행동 때문에 앰포리어스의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 평소대로 내가 직접 나서마. 하지만 이번에는 내가 혼자 침투해 비밀 협상을 통해 운명을 우리 쪽으로 끌고 오지.
네! 각 군단도 함께 준비를 마치겠습니다. 죽음을 앞둔 자로서 카이사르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카이사르님, 왜 저희는 출정 명단에 없는 거죠?
이는 돌아올 수 없는 원정이다. 신탁을 짊어진 그대들은 동행할 수 없지.
이번 전투의 패배가 정해졌다면 왜 카이사르님께서 직접 출정하시는 건가요? 불을 쫓는 여정에 리더가 없어서는 안 됩니다.
맞다. 카이사르가 죽으면 제국은 지도자를 잃게 되지. 하지만 기회를 잡는다면 혼란은 위급한 상황으로 번지지 않을 것이다. 내 죽음은 그대들의 계단이 될 것이다. 내가 죽었다는 소식이 퍼지면 그 말을 이해하게 되겠지.
케리드라님, 우리의 여정이 끝나는 건가요?
과거의 율법을 부수고 새로운 율법을 세워야 한다. 앰포리어스에서 나의 정복은 이미 끝에 도달했지. 신탁이 심판을 내렸으니 카이사르는 별바다를 정복할 수 없을 것이고 이제 내가 물러날 시간이다. 앞으로 미래에는 신권을 짊어진 황금의 후예가 나타날 것이고 더 많은 영웅이 탄생하겠지. 평화로울 것인가, 전쟁을 할 것인가, 폭정을 반대할 것인가, 다음 카이사르가 될 것인가. 나는 상관없으니 후세가 알아서 결정할 것이다. 날 안타까워할 필요 없다. 카이사르를 죽일 수 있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지만 진정으로 그녀를 파멸시킬 수 있는 건 케리드라뿐이니.
마지막으로 나는 카이사르의 생애 중 가장 중요한 몇 가지 전투를 충실히 기록했어. 이제 정복이 끝나가니 여기서 글을 마칠게. 하지만 왠지 모르게 펜을 내려놓고 생각에 잠긴 순간 머릿속에 어떤 기억이 떠올랐어. 그건 열차 여정에 대한 환상이었지. 나는 운 좋게도 카이사르와 별 하늘 아래에서 깊은 대화를 나눴어. 그 대화의 끝에서 그분에게 이런 질문을 했지. 후대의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기억하길 바라나요? 불을 쫓기 위해 희생한 영웅인가요? 아니면 폭군인가요? 그녀는 거의 고민하지도 않고 단호하게 답했어.
잊혀질지언정 정의되고 싶지는 않다. 율법은 영원하지 않고 유일하지 않기 때문이지. 역사를 위해 규칙을 쓸 수 있는 건 언제나 인간뿐이다. 하, 지금 앰포리어스의 위대한 율법을 내가 짓밟았으니 체스를 끝낼 때가 됐다. 글래디오룸 경, 분명 과거 삼천만 번의 세월 동안 그대는 직접 카이사르를 죽였지. 하지만 이번에야말로 그대는 마음속에서 드디어 자신만의 율법을 찾아냈군. 그렇다면 히실렌스, 엘렉트라, 하, 그 신탁 속에 세상 경계의 바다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서 그대에게 전해주지. 그대가 그곳으로 헤엄쳐 갈지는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아.
카이사르는 그녀의 정복을 되뇌었고 성에는 그녀의 죽음이 널리 퍼졌어.
자유! 해방입니다! 폭군이 죽었어요! 거리로 가서 이 소식을 알립시다!
시민 여러분, 원로 여러분, 모두 당황하지 말고 자리를 지키세요. 그 참주는 야망의 대가를 치렀습니다.
사람들은 정상에 선 나를 위해 환호했었지만 이제는 나의 죽음을 기뻐하는군. 하지만 나는 환호를 좋아하니 상관없다. 아, 이제 은하가 보여. 내가 닿을 수 없는 전장이여. 다음 생에 반드시 돌아와 무별의 군단의 북소리와 카이사르의 위명을 들려주겠다. 앰포리어스를, 케리드라를 들려주겠다.
카이사르가 자신의 목숨으로 어떤 율법을 다시 썼는지는 지금도 알 수 없어. 어쩌면 카이사르의 대국처럼 진실은 체크메이트를 하는 그 순간에만 밝혀질 수도 있지. 하지만 그녀의 죽음은 오크마를 들끓게 했어. 성벽 쪽에선 자유를 지키던 사람들이 기념비를 쓰러뜨렸고, 카이사르의 지지자들은 그녀의 조각상 앞을 지키며 황제께선 여전히 군중 속에 계시다 라고 힘차게 외쳤지. 그들이 싸우는 모든 곳마다 황금피가 뭉쳐 같은 비문을 남겼다고 전해지는데, 그건 오크마의 최초이자 최후의 군주인 카이사르 케리드라의 이름이었어. 하지만 이름의 주인은 그걸 보지 못했지. 그녀는 더 먼 곳을 바라봤고 귓가의 파도 소리는 사람들의 외침을 뒤덮었어. 그 예언 속에 세상 경계의 바다라는 얕은 고인물 속에서 카이사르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그녀는 과거의 정복을 그리워했을까? 아니면 불을 쫓는 여정에서 살해된 무수한 동족을 위해 참회했을까? 모두 아니야. 카이사르는 그저 햇빛에 반짝이는 물결이 은사님과 자신이 처음으로 체스를 둔 그 오후, 해의 그림자를 경계로 삼았던 조잡한 체스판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어.
이 체스판과 체스말은 뭐랑 닮은 것 같니?
하, 정말 신기할 정도로 아름답군요. 마치 밤하늘의 별이 활활 타오르는 것 같네요.